2023년도 6월에 전자상가 그 개발 계획안이라고 서울시에서 크게 발표한 게 있어요. 그에 맞게 가는 거고요. 건너볼게요. 지금 우리 횡단보도 걷잖아요. 훗날에는요, 전자상가를 연결하는 공중보행로가 생겨요. 그곳을 걸어 다닐 수가 있어요. 이쪽은 차들만 다니고. 왜냐, 이게 여기 다 나와 있어요. 뭐 용적률은 둘 다 800% 받았어요. 낮은 15동도 800, 17, 18동도 800인데 특징 중에 하나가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공개공지, 친환경, 특별건축구역, 지정 시 800% 초과가 가능해요. 특별건축구역이 뭐냐면요, 건물 멋있게 짓는 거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건데, 이게 지정 권장 이게 다 대동소이하게 나오는데요. 모든 용적률의 30%가 전체 연면적인지 30% 이상을 신산업 용도로 써야 돼요. 이거 왜 쓴다 그랬죠? 국제 업무지구와 전자상가가 30%의 업무를 공유한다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전자상가 용산 국제 업무지구 관련 개발 계획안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신산업 용도를 30% 써야 되고요. 권장이 있어요. 문화, 집회, 공연, 전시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관광지로서의 역할도 전자상가가 할 것이다. 그리고 허가되지 않는 거, 불허, 장례식장, 뭐 안마시설소, 안마원, 철탑이 있는 골프 연습장, 뭐 위험물 저장 처리 시설, 자동차 관련 시설, 그러니까 카센터 이런 거 못 들어와요. 그 대신 공장도 안 되는데 이게 조금 마음에 걸려요. 지식산업센터 제외. 지식산업센터를 여기다 넣었을 때 사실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서울 외곽 지역, 경기도 일대에 지어놓은 지식산업센터들이 지금 다 잘 안 돼요. 다만 서울 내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들이 있어요. 특히 성수동에 있는 거, 그리고 영등포역 일대에 있는 거, 이런 것들은 가격이 높아서 그렇지 잘 운영돼요. 공실도 없고요. 근데 여기에 지식산업센터라 뭐 좀 우려가 있습니다. 이게 잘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어요. 가장 중요한 거, 이거 공중보행통로, 낮은 12, 13 농협 건물 총 2개 공중보행통로 설치를 해야 돼요. 그리고 공공기여율이 14%인데 도로랑 주차장 만들면 된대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연결되냐면요, 지금 이거 부셔진 거 12, 13동과 우리가 서 있는 15동을 공중보행로로 연결해요. 그 15동 옆에 농협 건물 있거든요. 하나로마트 있는데 거기를 또 연결한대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맞은편에 17, 18동 이야기하면서 제가 조금 정리를 할 건데, 계획은 지금 이 15동 발표한 거랑 다르지 않아요. 이거 17, 18동 특별계획구역 계획 지침이 있거든요. 저 앞에 보이는 게 17동, 18동이에요. 여기도 용적률을 상한을 800%로 뒀는데, 뭐 공개공지, 친환경, 특별건축구역 지정을 통해서 800%를 초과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뭐 불허, 지정, 권장 이런 것들은 대동소이합니다. 그리고 공중 공행 보행 통로 이런 게 있어요. 그게 낮은 14, 15, 19, 20 농역. 여기 지금 보이는 낮은 상가들을 전부 다 공중보행 통로로 연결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제 17, 18동은 키가 이제 140m까지 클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서 있는 15동은 120m까지 서 있고, 왜냐면 여기가 이제 드래곤시티에 더 가깝고 용산역에 가깝거든요. 이제 스카이라인을 좀 멋지게 구성을 하는 것 같아요. 조화롭게. 그러면 저게 이제 드래곤시티만큼 큰 건물이 되면 또 이렇게 올려다보는 그러한 스카이라인 되겠네요. 어쨌든 지금의 초점은 전자상가 와서 저희가 이렇게 떠드는 것도 있는데, 예전에 보셨듯이 이제 전자상가는 망했다 이거예요. 건물의 연식이나 노후화, 그리고 이거를 지금 유통시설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새로 건설됐을 때는 유통시설을 해제해요. 없애요. 폐지를 합니다. 그래서 직주, 정주할 수 있는 그러한 근무 환경을 만드는 게 이 전자상가의 목표고요. 이 블럭일 때 되게 비싸지 않나요? 원효 전자상가를 사러 가도 엄청 비싸고요. 선인상가 지분 한 평당 뭐 3억씩 하고 비쌉니다. 이 블럭, 전자상가 일대의 블럭 안에 투자할 수 있는 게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에요. 저 신계동 방향, 원효로 2가 방향으로 있고요. 저기가 법적인 조건을 다 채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년 말에서부터 이거를 고객님들에게 추천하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뭐 매물이 거의 끝났어요. 끝났는데 정말 소량 남은 게 있어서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다면 연락을 주세요. 투자 금액이 2억, 3억 이렇게 됩니다. 용산에서 2억, 3억 들고 와서 좋은 거 살 수 없잖아요. 사업성도 안 좋고. 근데 여기는 사업성도 좋습니다. 소유주도 적고 면적은 크고 예상 세대수도 많고. 예를 들어 우리가 샘플로 보자면은 같은 면적의 역세권 활성화 발표된 게 강동역 역세권 활성화 사업지가 있어요. 거기 조합원이 100여 명밖에 안 되는데 건립세대가 1000세대쯤 돼요. 이미 상업지로 땅의 용도가 바뀌었습니다. 왜냐? 역세권 활성화 사업지에 선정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가장 최근에 발표된 게 청담동 프리마 호텔 부지라고 했잖아요. 지금 그곳은 일반 상업지역으로 땅의 용도가 바뀌었습니다. 아직 건물은 올라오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땅의 용도가 주거지역에서 상업지역으로 바뀐다는 거, 요것만 해도 땅의 가치 상승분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굉장히 무궁무진한 미래를 그릴 수 있는 투자처가 실제 존재해요. 많은 분들이 우리가 이제 근거 자료나 이런 것들을 제시를 하면 이해를 하시고 좋아하십니다.
그러한 여러분들 기회가 얼마 남지 않아서 이제 그런 것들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전자상가가 계속해서 발표되고 변화하고 있다. 그리고 계속해서 부수고 공실을 만들고 뭐 어느 정도 높이에 어느 정도 면적에 이렇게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건설 계획도 어느 정도 여기가 실려 있는데요. 보시면 역세권 활성화에서 했을 때 건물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건축물의 형태를 봅시다. 저층부 높이는 전자상가 내 건축물과 연계 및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계획을 합니다. 뚱뚱하게 지어요. 근데 고층부 탑상형 건축을 통해 시각적 개방감 및 도시환경 개선을 유도합니다. 가로 활성화 및 보행환경 개선을 위해 개방적 형태로 건축물을 권장합니다. 캐노피, 아케이드, 어닝 등 적극의 활용으로 쾌적한 가로환경 조성. 건축물 형태 이대로 발표된 게 여러분들 삼각지역 역세권 활성화 사업지예요. 그래서 역세권 활성화 사업지에서 건설되는 건축물하고 이 전자상가에서 만들어내는 건축물의 형태랑 별반 다르지 않다. 용적률은 800%다. 그 정도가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산 국제업무지구 전자상가를 아우르는 이 블럭 안에서 소액 투자처, 용적률이 높은 투자처 있습니다. 저희에게 연락을 주세요. 전자상가는 늘 찍어야 될 거기 때문에 뭔가 이제 공문이 더 나오고 변화된 모습이 있으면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 15동 이거 철거 공사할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여기서 인사를 나누고요. 좋은 용산의 정보, 그리고 서울시의 다양한 재개발 정보, 부동산 투자 정보, 그리고 재미있는 아파트 이야기들 계속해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